동탐대
마지막 회
출발!
탐험전 여러분들, 우리가 도착한 9번째 장소는 바로 삼일공원인데요. 워크북 5페이지 9번째 칸하고 22페이지에 삼일공원 적어볼게요. 삼일공원은 한국 최초의 여기자로 알려진 최은희 씨가 독립공원을 설립해야 한다고 쓴 글이 1967년 4월 15일에 신문에 실리는 것이 계기가 되어서 이후 1990년 이곳 사당동에 독립운동의 의미를 알리는 삼일공원이 조성됐다고 해요. 사당동 말고도 우리나라 청주, 횡성 등에도 삼일공원이 있다고 하는데요. 그만큼 3.1운동의 의미가 크다는 거겠죠? 그러면 우리 유관순 동상이 있는 곳으로 가서 마저 얘기를 들어볼까요? 탐험단 여러분들 혹시 알고 있는 독립운동가 누가 있나요?
유관순 열사요.
신문 선생님이요.
네, 맞아요. 재윤이가 말한 것처럼 그날이 오면이라는 시를 썼던 신문 선생님도 계시고, 그리고 다나가 얘기했던 지금 우리 뒤에서 태극기를 흔들고 계신 유관순 열사도 계시죠. 그럼 우리 한번 워크북 23페이지를 펼쳐서 유관순 열사님이 흔들던 태극기를 같이 그려볼까요?
네.
탐험대원 여러분들 혹시 태극기 다 그렸나요?
네.
그럼 우리 방송을 보고 있는 친구들에게 한번 보여줄까요? 네, 맞아요. 잘 그렸어요. 우리 방송을 보고 있는 탐험대원 여러분들도 잘 그릴 수 있겠죠? 지금까지 동작구 역사문화 탐험대를 시청해주신 탐험대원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드려요. 저희가 탐험한 9곳의 역사 장소를 제외하고도 동작구에는 다양한 역사 장소가 있으니까 부모님과 함께 탐험해보세요.
동네를 탐험하고 알아갈수록 여러분의 동네도 더 좋아질 거예요.
그러면 동작구 역사문화 탐험대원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